자, 오늘 가르쳐줄 강의 고급편 패턴 스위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패턴 스위칭이란 무엇이냐? 판정이 쉬운 것을 이용해서 어려운 허리틀기를 쉬운 패턴으로 바꾼다 라는 개념인데요. 원래는 이런 개념이 되게 지금 생소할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 많이 쓰는 기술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좀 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원래 명칭이 따로 있는 건 아닌데 제가 패턴 스위칭이라고 일단 이름을 붙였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 끌기랑 비슷합니다. 끌기랑 비슷한데 정확하게는 끌기랑은 좀 달라요. 이제 왼쪽에 계단 패턴 보이시죠? 계단 패턴을 오른쪽처럼 바꿔서 밟는다. 이렇게 바꿔서 밟으면은 허리틀기를 안 쓰는데 중간에 이 판정이 역으로 바뀌잖아요. 역으로 바뀌지만 판정이 쉬우니까 미스가 안 나거든요. 미스가 안 나가지고 이게 허리틀기를 일반 패턴처럼 바꿔서 밟는다 라는 개념입니다. 어디다가 적용시킬 수 있냐면은 제가 정리를 좀 해놨어요. 보니까 임프린팅 싱글 21, 그리고 Danger Zone 싱글 22, 이그니스 패터스 싱글 22, 텔링 포츈 플라워 더블 26, 그리고 헤라클레스 더블 26, 에러코드 더블 27, 뭐 이런 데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고렙에서도 많이 쓸 수 있고, 임프린팅부터 보자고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계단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따따따라따따따라따. 이 패턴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허리틀기가 하나도 없죠? 어떻게 좀 비교가 되시나요? 네. 여기 좀 그리고 마지막 이 부분 있잖아. 이런 데서 되게 쓸만해요. 보면은 이게 계단이 한쪽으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끌기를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어. 그러니까 1313을 이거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밟으면은 중간이 두 개만 이렇게 판정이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BPM 175에 바꾸면은 그레이트로 넘어가죠. 실전에서 써먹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플레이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나온다 이제. 나옵니다 이제.
신기하죠? 네, 판정은 못 챙겨. 이 기술이 진짜 다방면으로 쓸 수 있거든요. 보면은 진공청소기 W26입니다. 이런 거 여기서 어떻게 쓰지 하잖아요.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식으로 점프 이렇게 틀어버리는 거예요. 일반 노트처럼 틀어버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체력이 안 들어. 이런 식으로 점프를 단노트로 풀어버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대충 감이 오시나요? 이러면은 점프를 안 해도 되고 노트를 풀어서 쓸 수가 있어. 이거는 퍼펙트가 나옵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밟을 때 이렇게 밟아요. <laughs> 감이 안 온다고? <laughs> 아, 감이 오셔야 됩니다. 감이 오셔야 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이거 딸랄랄랄 하는 거 있잖아. 이것도 이런 식으로 바꿔서 밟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하나가 남거든? 대충 어렵나? 너무 어렵나 이거? 그러니까 허리틀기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 이런 거는 즉석으로 적용을 못하죠, 당연히. 즉석으로 적용을 못하는데 게임을 파면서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이런 패턴 스위칭에 한해서 어디서 쓸 수 있냐면은 헤라클레스는 딱 한 군데 있거든요. 한 군데가 있는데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거에서 원래는 이거잖아요. 이건데 얘가 곁발이 아래로 이렇게 쫙 가기 어렵잖아. 패턴이 좀 쓰레기 같잖아요. <laughs> 그럼 이거를 곁발을 가운데 노트만 옆으로 옮기는 거야. 가운데 노트만 옆으로 옮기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따다땅 이렇게 하면은 왼발 곁발이 위로 가니까 편해지죠? 훨씬 쉬워지죠? 이런 방법으로도 쓸 수 있어요. 가장 써먹기 좋은 데가 뭐냐면은 열정 W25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오른발이 찹찹찹찹 하면서 어렵잖아. 이게 이 오른발 곁발을 왼쪽으로 미는 거야. 노트 한 개를 떼. 이 오른발 곁발 쪽에 노트 한 개를 왼발 쪽으로 떼. 왼발 쪽으로 빼면은 이렇게 됩니다. 팸진이 저렇게 밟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밟아요. 그래서 이거를 곁발을 다른 쪽으로 떼면은 그럼 이것도 위로 밀 수 있겠죠? 위로 밀고 얘는 그대로고 얘도 밑으로 밀고 이러면은 패턴이 훨씬 더 쉬워지는 게 보이죠? 그래도 어렵다고요? 그럼 하지 마이씨!
기존 패턴이 더 어려운데? 판정 안 밀립니다. 감이 옴? 감이 옴? 오른발 겹발이 막 이런 식으로 밟아야 되는데 왼발로 미루면은 그냥 가운데 이거 3개씩만 나눠가지고 이렇게 밟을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너무 고급인가? 이거 어렵나요, 여러분? 이해는 가지 않아요? 이해는 가시죠, 여러분? 21 하다 갑자기 26이야. 아니, 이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려고 하는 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 그리고 또 고급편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고급편 간단하게 딱 설명드리고 가는 겁니다. 이거 어? 여기서 이제 정수가 나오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냐? 일단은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이 밟아야 돼요. 이 옮길 데가 없죠. 첫 번째 밟고 여기가 묶여있죠? 위로 당깁니다. 여기도 위로 묶을 수 있죠? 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아래로 묶을 수 있죠? 아래로 묶고, 여기도 위로 묶을 수 있죠? 위로 묶고, 여기도 위로 묶고, 여기도 위로 묶고, 그리고 얘는 아래로 묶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반반으로 해가지고 할 수가 있음. 차차차차 하면서 반반으로 해서 패턴을 나눌 수가 있어. 여기가 이제 묶이고 묶이고, 묶이죠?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거 밟은 다음에 여기로 묶이고 묶이고, 묶이고, 여기도 묶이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나요? 너무 어렵나? 좀 갑자기 너무 고인물 강의가 들어와서 좀 머리가 아프신가? 동시에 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아시겠어요? <laughs> 너무 어렵나? 아, 그래서 뭐 21, 22에서 적용시킬 거면은 이것도 써먹을 수 있다. 이렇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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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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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런 부분은 확실히 써먹기 좋을 거예요. 아까 뭐 26 같은 거는 좀 많이 <laughs> 어려운 부분이고, 이런 거는 임프린팅 써먹기 진짜 유용하긴 해요. 이거에서도 이거 두 개를 바꾸고 이거 두 개를 바꾸고 이것도 되네.
내용 쓸만했나요, 여러분? 어렵다. 펌프 원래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를 적용시킬 때를 좀 찾아보면은 진짜 브레곤 노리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좋을 거예요. 이게 이 기술이 최고 레벨까지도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알아두시면 진짜 좋아요. 진짜 안 밟히는 부분만 써먹어야겠네요. 그쵸? 판정을 아무래도 버려야 되니까. 고렙으로 가면은 이 기술이 쓸만한 게 뭐냐면은 BPM이 높아지니까 BPM이 확 높아지니까 퍼펙트로도 넘어가져요. 퍼펙트로도 넘어가지고 동시치기는 판정이 좀 널널하거든요. 널널하기 때문에 동시치기 같은 거 끌어서 옆으로 넘기는 거는 분리시키거나 막 그런 거는 충분히 판정이 잘 나옵니다. 임프린팅, Danger Zone 2 뭐 이런 거에서 좀 종종 써먹으세요. 이게 계단이 한 번 한쪽으로 그냥 쫙 나오는 거 있잖아. 그 뭐 또 있지 않나? 그 뭔 노래지? 이런 것도 되겠다. 야, <laughs> 이거 원래 이건데 그냥 다 똑같이 바꾸는 거지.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도 되네요. 저런 데서 써먹을 수도 있고. 이거 여기도 이렇게 써먹을 수 있겠죠? 이거 무한반복으로 써먹을 수 있겠죠? 이런 데서 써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그 부분만 좀 할게요. 이제 나오겠죠? 씨, 존나 어려운데. 여기. 도움이 되셨죠? 여러분? 도움이 되셨어야 돼요. 도움이 되셨죠? 여러분 빨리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세요. 빨리. 도움이 되셨죠? 5, 4, 3, 2, 1. 빨리! 빨리 도움 됐다고 해. 빨리. 아이!
수강료.
아이, 수강료 감사합니다. 아, 이분 배우신 분이네. 누구신지 몰라도 익명. 아, 진짜 배우신 분. 감사합니다. 뭔 수강료야, 씨.
<laughs> 네. 아이, 감사해요.